자, 이번 영상에서도 루비 쿠폰 이벤트 진행합니다. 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, 발표일은 칠월 이십사일 오후 아홉 시에 결과를 발표할게요. 쿠폰 보상은 마찬가지로 루비 천 개고 열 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랜덤이고, 아 그리고 받았던 분들은 쿠폰 사용이 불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참여 방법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구독 공개를 꼭 해주세요. 구독 공개는 인터넷 검색하면은 방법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랜덤으로 열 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코아이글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일 세븐나이츠 리버스 영웅 티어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번에 특이사항으로는 자, 카르마랑 린이 칠월 십일날 같이 나왔죠? 얘네를 좀 빨리 티어표에 올릴까 했는데 그래도 좀 써보고 티어표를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조금 늦게 올렸습니다. 일단 카르마하고 린 나왔고, 그 다음에 티어를 좀 올린 애들은 비담하고 챈슬러인데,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비담이 공성전에 출혈 버그가 있었거든요. 요 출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요거 버그가 수정돼가지고 딜이 그나마 좀 괜찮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A로 올렸고, 그래 챈슬러를 조금 올렸어요. 얘가 완전 함정 카드였는데 카르마가 나오면서 카르마 방덱에 같이 쓰면은 괜찮더라고요. 시너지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지금 많이들 쓰고 있고, 그리고 특히 길드전에서 어, 나쁘지 않아요. 제가 몇 번 당해봤는데 길드전 제대로 할 거면은 챈슬러도 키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이번에는 등급 다운은 없습니다. 조금 바뀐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줄이 어, 시련의 탑에서 거의 반필수예요. 홀수층에서 부활한 애들 있는데 이런 거 영멸은 완전히 그냥 주리밖에 없죠. 그래가지고 거의 반필수 느낌이 됐어요. 그 시련의 탑 기준에서는. 자, 다음은 신캐리 카르마. 어, 얘 상당히 좋습니다. 피브이피 방덱 딜러고 흡혈 스킬이 너무 좋아. 요거 절망의 폭풍 있죠? 요게 이제 육 초를 하면은 오인기로 바뀌어가지고 관통 스킬이라서 피해량의 만큼 힐, 힐이 되기 때문에 어우 되게 좋아요. 그래서 길드전은 이 초월 추천드리고 결투장은 육 초월 누카렵이에요 이거. 그래서 방덱 하시는 분들은 어, 육 초 거의 저는 필수라고 봅니다. 그래서 총력전, 길드전에서 와, 너무 좋아요. 물론 결투장도 좋은데 그냥 피브이피에서 웬만하면 좋아요. 다음에 린. 린은 이 혼란이라는 디버프가 있는데 요게 걸리면은 치명타 데미지가 안 터져요. 하지만 약공은 터지더라고. 그리고 씨씨기도 안 걸리는 것 같아. 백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어. 그래가지고 이 스킬을 선스킬을 써가지고 하면은 결투장에서 굉장히 유리해집니다. 그래서 속공이 굉장히 중요하고, 그래서 마덱 파트로 사용 가능하고, 근데 육 초월 하면은 이 용링성화 상대를 한 마리라도 죽이면은 요 스킬이 초기화가 됩니다. 그래서 육 초월 하면은 피브이이 딜러로도 사용이 가능해요. 저희 길드원분이 요거 육 초월 해가지고 무한의 탑 이백 층까지 밀었다 하더라고요. 왜냐면은 상대에 어느정도 딸피 만들고 이 용링성화로 계속 딜을 넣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턴마다 그냥. 하지만 얘도 가성비로 이 초월을 추천합니다. 굉장히 좋거든요. 이초월 하면은 패시브가 좋아지는데 부활하면은 생명력 백 퍼센트 되고 껍질이 두 장 생겨가지고 이초월로 길드전 하면은 어, 가성비로 버티기 좋아요. 네, 제이브는 방덱 딜러였는데 방덱 서브 딜러로 바꿨습니다. 카르마가 나와가지고. 그리고 비담하고 챈슬러는 여기 등급으로 올렸고 에이 등급으로. 제가 지켜보는 영웅 중 하나가 요거 아라곤. 이 아라곤을 제가 길드전에서 요즘 쓰고 있는데 얘를 조금 더 써보고 사용이 가능할지 한번 좀 보고 있습니다. 그 아무튼 이번 신캐는 뭐 필수, 반필수는 안 붙일게요. 어차피 얘네는 둘 다 거의 피브이피 용도로 사용이 되는 애들이라서 피브이피 욕심 안 부릴 거면은 뭐 패스해도 되긴 하죠. 그래서 이번 주에는 뭐 플라튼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. 이 코스튬 스킬 미리 보기 보면은 이거 밑에 바닥이 플라튼 스킬 그거하고 똑같거든요. 그래서 플라튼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믿을 수가 없어요. 뭐 저번처럼 플라튼 뭐 대가리 있었는데 아 사실 플라튼에 관련 연관된 연희가 나오는 거였다 뭐 이지랄 하니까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떡밥이 있었다 라고 얘기는 드릴게요. 근데 저는 믿을 수 없다는 거. 음. 뭐 Easter egg를 뭐 저런 식으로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앞에 말한 것처럼 쿠폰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코밥 뿅.